원래 제피잎 수확을 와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푸짐하게 했습니다. 요거는 지금 제가 손질 다 한 거예요. 제피잎을 작년에 저희들이 장아찌 담아가지고 주변에 지인들이 찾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들이 먹을 게 많이 부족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저희들 먹을 거를 한 몇십 병 좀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4월에 지금 요 잎을 한번 보세요. 제피잎은 5월, 6월 넘어가면 조금 이게 억세져요. 지금 나오는 거 보시다시피 보들보들합니다. 이거는 입에 넣으면 그냥 사르르 녹아요. 향도 이게 너무 진해버리면 조금 거부 반응이 오거든요. 이 맛이요. 그리고 또 너무 처음 바로 나온 건 또 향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요때 4월에 수확하는 제피잎을 최고로 치줍니다. 그래서 이게 소쿠리에 담아서 그러는데 이 양이 지금 엄청난 겁니다. 요 밑에까지 이렇게 이거를 밭에서 수확을 해가지고 집에 가져와서 잘 보세요. 가까이서 한번 보세요. 지금 4월에 나오는 이건 여기에 요 끝 있죠. 요거까지도 다 그대로 담아도 돼요. 왜냐하면 제가 한번 볼게요. 이걸 따가지고 입에 씹어도 걸리는 게 전혀 없어요. 그래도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조금 억셀 수 있다 싶은 건 손으로 다 따듬습니다. 제피를 잎을 수확하는 것도 힘들지만 요 가져와서 따듬는 거, 요런 줄기들은 다 요 떼내가 여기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다 지금 떼낸 거예요. 하나하나 이렇게 손을 봅니다. 이렇게 해야 완전히 진짜 최고급 제피 장아찌를 맛볼 수 있습니다. 저희 농장에는 토종 제피나무를 중심으로 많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 잎을 엄청나게 많이 수확할 수 있어요. 근데 처음에 이제 모를 때는 이 잎 수확할 때 그냥 장갑만 끼고 이렇게 했거든요. 그러면 계속 찔려요. 그래서 이제 이 가시 있는 토종 제피나무 잎이나 열매를 수확을 해도 안 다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. 뭐냐면 먼저 앞치마에 주머니가 드는 앞치마를 입습니다. 그리고 왼손은 그 용접할 때 쓰는 장갑 있죠. 용접 장갑을 끼고 오른손은 코팅된 장갑을 낍니다. 그래서 나무를 잡을 때는 왼손으로 가시가 이만큼 나와도 이 용접 장갑은 안 찔려요. 그걸 잡고 코팅된 장갑 낀 오른손으로 잎을 따서 바로 집어넣는 그걸 하니까 가시도 안 찔리고 수확하는 시간이 엄청 빨라요. 그래서 우리 토종 제피나무의 최대 아킬레스건, 그 가시를 극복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 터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잎을 제가 이틀 동안 수확한 거거든요. 이틀 동안 수확해가지고 정말 귀해요. 그래서 제 유튜브를 보고 이거 잎을 좀 구할 수 없느냐 <laughs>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죄송하지만 이 잎은 따로 판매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 일이 많아요. 그래서 꼭 이 잎이 필요하신 분들은 재래시장 가시면 할머니들이 산에서 이렇게 채취한 그걸 팔아요. 그걸 구입하셔서 아마 따듬어서 이렇게 장아찌를 담아 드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제가 수확한 이건 저희 가족이 먹기에도 양이 부족합니다. 물론 뭐 이 가족이 다 먹는 건 아니에요. 뭐 가까운 지인들이 이 원래도 좀 장아찌를 좀 달라고 벌써 이 막 아름아름으로 좀 부탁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요거 제가 하고 또 오늘도 가서 제피 잎을 수확을 할 겁니다. 원래는 그렇게 양을 많이 안 해요. 왜냐면 지금 우리 웅천 멘탈케어팜에 이 제피나무 묘목 판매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일이 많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제피 잎은 저희 먹을 거와 주변 지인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정도의 양만 하고 작년처럼 그렇게 무리해서 <laughs> 많이 할 수가 없습니다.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제피 잎은 많은데 딸 수 있는 시간 또 따듬는 시간, 와, 제가 이걸 따듬어 보니까 방 안에서 이렇게 따듬으면요, 거짓말하고 1시간 앉아있으면 허리가 마비가 됩니다. 그래서 이쪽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게 좀 수월했는데 제피 잎을 나무에서 따는 것도 힘든데 더 힘든 건 이 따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따듬으면서 생각하는 게, 야, 이 제피 잎을 따듬은 걸 만약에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 파는 데가 있다면 웃돈을 주고라도 좀 사고 싶습니다. 보통 이제 재래시장에 이렇게 파는 건 대부분 나무에서 많이 훑어서 이렇게 손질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이 손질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.
요게 또 다가 아닙니다. 이렇게 손질한 거를 이렇게 담아 가지고 정리하잖아요. 그럼 이걸 또 물에 3번 4번 깨끗하게 맑은 물에 씻습니다. 씻어서 또 공정이 깨끗하게 신문지에 올려가 <laughs> 말려야 됩니다. 이걸 말려서 다시 한번 또 손질을 해가지고 불순물이 있는 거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장아찌를 담아요. 담는 것도 또 일이 많죠. 그래서 이거 제피장아찌를 요만큼 해서 예를 들어서 뭐 2만원, 3만원 이렇게 구입할 수 있다면 절대 비싸다고 하지 마세요. 이거 정말 일 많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장아찌는 매니아층들만 찾잖아요. 모르는 분들은 뭐 아예 이 좀 거부 반응을 호불호가 아주 좀 강하죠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지금 이 장아찌 담기 위한 제피 잎 따듬는 걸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, 아유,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재밌어요. 왜냐하면 제가 제피와 사랑에 빠졌기 때문에. 자, 오늘 제피 장아찌 담기 위한 제피 잎 밭에서 수확해 가지고 이렇게 좀 따듬는 그런 모습을 소개드렸습니다. 나중에 이걸 또 고추장에 담는 장면도 따로 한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